집안에 이 세 가지 물건이 있다면 이것을 치우는 순간부터 머리가 말끔해집니다. 부자의 집에는 없는 물건. 첫 번째는 무계획 충동구매 아이템입니다. 부자들은 절대 필요 없는 물건을 집에 쌓아두지 않습니다. 계획 없이 산 물건엔 결국 먼지만 쌓이고 돈은 새어나가고 공간은 좁아집니다. 두 번째, 냉장고, 팬트리 가득한 식재료입니다. 냉동실에 몇 달째 잠들어 있거나 대용량, 특가라는 말에 혹해 팬트리에 쌓아둔 식재료들이 있지 않으신가요? 식재료는 필요한 만큼만 소량씩 사서 그때그때 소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물건들입니다. 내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지 잘 아는 것만으로도 재정 상태가 선명해집니다. 물건이 많을수록 뇌는 피로해집니다. 지금 당장 정리를 실천해 보세요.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.